아, 민초파 아니에요. 저는 민트 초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아니요, 민초 안 좋아해요. 민초파 안 좋아해요. 민트 초코 싫어합니다, 여러분. 아시죠? 민초, 저 민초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민초코, 네, 안 좋아합니다. 민트 초코 별로 안 좋아해요. 민초 취급 안 합니다, 여러분. 민초파 아닙니다. 민트 초코 안 먹, 안 먹습니다. 민트 초코 라면, 초콜릿 라면. 아, 진짜, 씨. 어우, 죄송해요. 그거 하지 마요. 민트 초코 그거. 아, 진짜 미쳐버리겠어요. 민초 떡볶이는 죽일 겁니다. 민초 소주도 나온다고 들었는데. 그러니까 그런 걸 왜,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요. 초코의 그 본연의 맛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. 뭔가 또 하나의 어떤 강한 맛을 믹스시키는 거잖아. 그러니까 본연의 맛을 잃어버리잖아요. 난 그런 게 싫어요. 약간 좀, 난 그런 게 너무 싫어. 여기 원래 민트초코 금지입니다. 민트초코 얘기 그만하세요, 여러분. 팬 싸는데 팬이 민초 음료수 주면 그 자리에서 갖다 버릴 거야, 아니면 억지로 한 입 드시고 저 뒤에 놔둘 거예요. 어, 억지로 한 입은 먹어야죠. 그래도 주신 거 정성인데. 민초로 이행시 해주세요. 민, 민. <laughs> 어, 어렵다.